지금 코너 라인을 맞출 건데요. 가벽을 치다 보면은 코너에서 꺾이는 부분을 좀 애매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, 그리고 또 이런 부분들이 좀 작업하기가 좀 애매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이쪽에서 봤을 때 그 수직도 봐야 되고 이쪽에서 봤을 때 수직도 봐야 됩니다. 얘네들처럼 뭐 보강대나 힘대를 대놓고서 하기에는 할 수도 있죠. 3mm, 4mm 오차 이런 것까지 정확하게 잡아내기가 상당히 힘이 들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얘를 보강대를 대지 않습니다. 이렇게 뭐 가벽의 상태에다가 뭐 힘대나 보강대를 대지 않아요. 보강대를 대지 않고 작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하는 방법을 한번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네, 한번 보시죠. 한치가 끝부분과 MDF 끝부분에 면을 맞춰서 고정을 해 놓으세요. 자, 이렇게 고정을 해 놓으신 상태에서 이 수직 레벨에 MDF를 이제 맞춰야겠죠. 네, 지금 밑에는 레벨기가 이렇게 맞춰놨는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레이저 레벨기가 살짝 조금씩 좀 빠져나가요. 살짝 빠져나가요. 이제 이 MDF를 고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레이저를 켜놓은 상태에서 어디를 고정하느냐, 이 옆에도 이 상태에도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고정이 돼 있는 부분에 고정을 하시면은 이 레벨기가 고정이 됩니다. 위로 가면 위로 갈수록 좀 빠졌으니까 이 MDF를 살짝 들어볼게요. 살짝 들으면 레벨이 딱 맞습니다. 그럴 때 고정을 하시면 되세요. 네. 이렇게 하면 옆부분이 고정이 됩니다. 이제 고정이 됐으니까 이제 놓고 중간에 들어가는 그 상태 부분에도 레벨기를 켜고서 정확하게 박으시려면 레벨기를 켜고 고정해 주시면 되세요.
자, 이제 이 원판이 다 지금 고정이 됐습니다. 고정이 됐는데 이쪽에서는 안 쳐놨으니까 이렇게 흔들흔들 거려요. 이쪽에서는 밀어도 밀리지가 않겠죠. 왜냐하면 이쪽 수직을 맞춰 놓은 상태에서 이 원판 갖다가 보강대 역할을 하는 거예요. 이해하셨나요? <laughs> 이 원판 자체가 붙이는 면의 그런 자재일 수도 있겠는데 이쪽으로 넘어가는 그 보강대 역할까지 같이 하는 겁니다. 이 코너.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쪽으로는 흔들리지가 않겠죠. 다만 이쪽에서는 지금 쳐놓지 않는 상태에서 이거는 흔들립니다. 그럼 이 부분도 고정을 하면 흔들리지가 않겠죠. 그 부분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이 MDF 자체를 했던 이유는 뭐냐면 이 300 사이즈만 해도 되는데 600까지 간 이유는 이 코너에 좀 강하기 위해서 이렇게 MDF를 쓰는 이유도 있겠지만 이런 콘센트나 이런 인터폰 뭐 이런 것들, 스위치나 이런 것들이 일이 줄어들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스위치나 콘센트를 고정을 하실 때 MDF에 피스질이 됩니다. 물론 석고보드를 해도 뭐 석고 피스를 하셔도 되는데 이 MDF가 훨씬 낫겠죠. 피스질을 할 때. 만약에 석고보드를 했을 때는 보강대를 다 대줘야 돼요. 각재로 스위치 들어가는데 보강대, 인터폰 들어가는데 보강대, 콘센트 들어가는데 보강대, 이렇게 다 작업을 해 놓으셔야 돼요. 그러면 일이 좀 손이 많이 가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MDF 한 판으로 이 코너에 대한 수직, 보강대 역할, 그리고 콘센트, 스위치, 인터폰에 대한 모든 게 될 수 있게끔 한 번에 다 되는 겁니다. 이제 이쪽을 맞출 거예요. 문 주위에 각재를 대고 밑에 위에 각재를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. 이 부분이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건 잡을 수 있죠. 고밀도 MDF를 대놨기 때문에 밀리지가 않습니다. 하지만 여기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그냥 원판으로 고밀도 MDF로 코너에 대셔도 괜찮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코너 각을 맞추기 위해서는, 90도 각을 맞추기 위해서는 여기 MDF를 대놓고 여기에도 MDF를 대놓고 잡아 놓으면 이 보강대 역할까지도 한 번에 해결할 수가 있는 거예요. 2mm, 1mm까지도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. 정확하고 튼튼하게 잡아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이 판을 또 한번 붙여 보도록 할게요. 지금 이 부분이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 밑에 쪽에 보면 지금 레벨을 맞춰 놨는데 이렇게 이쪽이 조금 이쪽으로 더 가야겠죠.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문틀에 결합을 시킵니다.
그래서 시키고 밑에 보면은 밑에는 맞춰 있기 때문에 이게 맞죠? 면이 맞는데 이게 올라가다가 보면은 이 중간이 더 좀 심해지면서 이게 벌어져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. 예, 벌어져 있고 맨 위쪽은 또 맞겠죠. 네, 맨 위쪽은 맞습니다. 왜냐하면 그 밑에하고 위에는 레벨로 맞춰 놨는데 이 중간에는 지금 지지하는 애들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잡고 있는 면이 아니기 때문에 이 면을 잡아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예. 그래서 이걸 잡을 때 이걸 어떻게 잡을까? 여기 <laughs> 끌어당길까요? 뭐 어떻게 할까요? <laughs> 일단은 여기는 타공한 게 있어서 이게 잡아 당기면 이게 당겨져서 박을 수가 있는데 뭐 거의 이런 부분이 없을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랬을 때에는 이렇게 F30 핀 갖다가 어느 정도 가고정, 이 니퍼가 잡을 수 있을 정도로 잡아놓은 상태에서 살짝 당깁니다. 살짝 당겨서 면을 맞으면 그때 이렇게 이것도 살짝 당겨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거 빼내시면 되세요. 이렇게 위에도 살짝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도 살짝 가고정을 시키고 살짝 당겨서 이렇게 고정을 해서 이것도 빼내고, 그러면은 얼추 다 면은 맞춰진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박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레벨을 한번 볼까요? 지금 레벨기를 켜놓은 상태입니다.
이거 햇빛 때문에 그 위에 부분은 잘 보이지가 않지만 레벨이 다 맞아져 있는 상태입니다. 이쪽으로 가는 것도 잡아준 거고, 잡아진 거죠. 튼튼하게 잡아져 있습니다. 예. 이렇게 되면 90도 각은 정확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튼튼하게 깔끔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거의 한 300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는 고밀도 MDF 이런 걸로 해서 고정을 하셔도 튼튼하고 정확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